경기 성남시는 중국 후이저우시 대표단이 노인복지 산업 분야의 협력 방안을 찾기 위해 지역을 방문했다고 오늘 밝혔습니다. 신상진 성남시장은 이날 오전 열한 시 시청 사 층 제일 회의실에서 위자량 중국 후이저우시 부시장 등 대표단을 접견하고 노인복지를 비롯한 양 도시 간 교류 활성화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후이저우시 대표단 측은 성남시의 정보통신기술이 접목된 관련 서비스에 관심을 보여 어르신 대상 인공지능 에이아이 안부 든든 서비스, 응급 안전 안심 서비스 등에 관한 대화가 오갔습니다. 위자량 중국 후이저우시 부시장은 성남시는 노인복지 분야에서도 첨단 산업을 잘 활용하고 있어서 본받을 점이 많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신 시장은 후이저우시가 도입하고자 하는 노인 요양과 돌봄 사업에 성남시의 첨단 기술력을 접목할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면서 지속적인 교류를 통해 상호 발전 방향을 찾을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후이저우시 대표단은 성남시의 첨단 노인복지 서비스 현장인 시니어 산업혁신센터와 분당 노인종합복지관도 탐방했습니다. 각 현장에서 고령 친화산업 육성 방안과 시설을 살펴보고 스마트 기술을 활용한 인지 기능 강화 훈련 등의 노인 돌봄 프로그램을 직접 체험했습니다. 후이저우시 대표단은 지난 사월에도 성남시를 방문해 첨단 산업 현장인 판교테크노밸리 내 엔씨소프트 기업시설 등을 둘러봤습니다. 한편 중국 광둥성 중심부에 있는 후이저우시는 이천십육 년 오월 성남시와 우호 협약을 체결한 도시다. 전체 면적 일만 구백이십이 제곱킬로미터의 인구는 육백사만 명입니다. 지난 이천십오 년 한중 자유무역협정에 따라 한중산업단지가 조성돼 엘지, 에스케이, 티씨엘, 소니, 아사히, 코카콜라 등 다수의 세계적 기업이 입주해 있습니다. 팍스경제티비였습니다.